할리우드 스타 배우 톰 크루즈 주연 영화 미션 임파서블 세븐이 마침내 오는 칠월 십이일 국내 개봉해요. 영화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원 개봉 소식과 더불어 톰 크루즈의 내한 소식에 국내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에스엔에스 상에서 사진 한 장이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어요. 바로 미션 임파서블 세븐 뒤풀이 파티 현장에서 촬영된 톰 크루즈와 스턴트 배우들 사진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사진이에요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흰색 셔츠와 깔끔한 정장 바지를 입은 세 사람이 카메라를 보며 옅은 미소를 띠고 있는데, 놀랍게도 세 사람 모두 배우 톰 크루즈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싱크로율 백 퍼센트의 외모를 자랑해 보는 이들을 경악게 했어요. 그러나 결과적으로 팩트체크를 하는 스노스에 따르면 해당 사진은 에이아이 기반 프로그램인 미저니를 통해 생성된 것으로 최종 결론났어요.